패배의 고통을 해학으로 승화시킨 야구 팬들이 있습니다. 또다시 패배가 다가와도 그들은 끝까지 당당하게 최강 한화를 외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라는 노래가 야구장에 더 크게 울려 퍼집니다. 부처님께 귀의해서 해탈의 경지에라도 든 걸까요? 한화에는 에이스 류현진이 있습니다. 송진우, 정민철, 구대성 같은 전설급 투수들이 모두 한화 출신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화는 왜 이런 걸까요? 99년에 우승했고 류현진 데뷔해인 2006년에 준우승했습니다만 최근 6년간 비밀번호는 9, 10, 10, 10, 9, 9입니다. 팬들의 인내와 해학에 존경심이 절로 듭니다. 한화가 우승한 99년 가을 대전에서 무척 화려한 불꽃쇼가 있었습니다. 다음 해부터 매년 한화는 세계적 불꽃 축제를 서울에서 열지만 대전의 우승 축포는 침묵 중입니다. 불꽃 한화의 우승 축포가 다시 대전 밤하늘에 터질 날을 기대합니다.